지금 이 차를 보는 순간 현대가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었나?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도로 위를 조용히 지배하는 존재감, 고급 세단의 정수를 담아낸 디자인, 그리고 오너를 위한 세심한 배려까지. 오늘 Motor View에서는 현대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트림을 통해 왜 이 차가 대한민국 대표 세단으로 불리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죠. 그랜저 익스클루시브는 첫인상부터 확실합니다. 전면부를 가득 채운 parametric 그릴과 수평형 주간주행 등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고급 세단다운 품위를 잃지 않습니다. 특히 야간에 점등되는 라이팅 시그니처는 멀리서 봐도 단번에 그랜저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인상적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긴 휠베이스와 낮게 떨어지는 roofline이 안정적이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은 익스클루시브 트림에 걸맞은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과하지 않으면서도 차급 이상의 고급감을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리어 램프가 차체를 넓어 보이게 만들며 전체적으로 전 후면의 통일감 있는 디자인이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 익스클루시브는 일상 주행에서 가장 이상적인 밸런스를 보여주는 세단입니다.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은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엔진은 필요할 때 충분한 힘을 내주면서도 불필요한 소음을 철저히 억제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차체는 안정적으로 노면에 밀착되어 있으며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잘 차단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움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급격한 코너링 시 차체 흔들림을 잘 억제해줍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로운 성격은 아니지만 패밀리 세단이자 비즈니스 세단으로서 요구되는 모든 요소를 충실히 만족시키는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익스클루시브 트림의 증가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 느껴지는 묵직함과 함께 실내 전반에 사용된 소재의 질감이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수평적인 구성으로 개방감을 강조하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최신 트렌드를 충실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 덕분에 운전자 맞춤 세팅도 간편합니다. 이 열 공간 역시 넉넉해 성인 탑승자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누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승차감과 정숙성은 이 차가 왜 회장님 차라는 별명을 얻었는지 충분히 이해하게 만듭니다.
또한 각종 편의 사양과 안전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랜저 익스클루시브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프리미엄 세단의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동급 수입 세단과 비교했을 때 가격 부담은 훨씬 낮으면서도 실내 공간, 편의 사양, 정숙성 면에서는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국내 도로 환경과 운전자 취향에 최적화된 세팅 덕분에 실사용 만족도는 더욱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출퇴근용은 물론 가족과 함께하는 주말 드라이브, 그리고 중요한 비즈니스 자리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올라운더 세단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는 더욱 빛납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그랜저 익스클루시브는 단순히 잘 만든 차를 넘어 한국 시장이 원하는 고급 세단의 기준을 다시 한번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주행 성능,